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딱 봐서는 무지하게 쉬워 보이지만 이 문제가 반전이 숨겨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문제 결코 만만치가 않은 문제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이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 장면에서 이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여러분들 요렇게 입구자 두는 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 수가 왠지 정답처럼 보이셨을 거예요. 백이 만약에 이곳으로 이렇게 찝으면 연결하고 이렇게 흑의 활로를 줄여온다면 뒤에서부터 단수를 쳐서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너무나도 쉽게 백을 잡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가 참 쉬운데요. 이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흑이 이곳으로 입구자를 두게 되면요, 백에게 엄청난 묘수가 있어요. 그 수가 바로 어디냐면요, 이곳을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 먹여치는 순간 흑은 큰일이 나는데요. 자, 지금 여길 먹여치기를 했다. 일단 이곳을 연결하고 싶은데, 자, 이곳 연결하면 또 한 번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있어요. 이곳을 둘 수가 없죠. 자충이에요. 여기도 자충입니다. 그래서 이거 때려내야 되는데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 여길 들어갈 수가 없게 됩니다. 흑이 유가무가 형태로 잡혀버렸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을 두면 뭔가 흑 입장에서도 이런 식으로 때려내야 된다고 보거든요. 자, 이곳으로 찔러 들어가는 건 먼저 단수당하니까 백도 곤란하지만 백이 이곳을 딱 찝는 순간 흑이 여길 두긴 하는데 이 형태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빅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백을 잡을 수가 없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이곳 입구자가 정답이 아니었어요. 먹여치는 수로 인해서 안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왠지 그냥 이렇게 두어 가보고 싶으실 거예요. 자, 이 수 정말 큰일 납니다. 백이 이렇게 젖혀만 주더라도 이렇게 패라도 만들면 다행일 텐데요. 이게 젖혀주는 게 아니죠. 또 한 번 여길 딱 갖다 붙이는 순간 흑이 정말 큰일이 나는데요. 자, 이 돌을 잡기 위해서는 일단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여길 싹 젖히게 되면 이곳이 자충이에요. 자, 이거 때려내봤자 연결하는 순간 역시나 이곳 들어갈 수가 없죠. 유가무가 형태로 흑이 먼저 잡히게 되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흑 입장에서는 지금 입구자도 안 되고 여기도 안 된다면 뭔가 이런 식으로 군도를 넓혀가는 수를 생각할 수도 있는데, 자, 이 수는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순간 백이 살아가면서 흑이 잡혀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돌이 백을 잡는 것은 결코 불가능하다. 이렇게 정답이 결론이 나올 것 같은데요. 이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주 멋진 맥점이 숨겨져 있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렇게 일선에서 차렷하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백이 흑의 활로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흑의 활로를 줄여온다. 그러면 흑도 지금 빈 삼각으로 이렇게 쑥 들어가는 수가 좋아요. 자, 이쪽으로 두는 수는 여기 단수 치는 순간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백도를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쪽으로 뒀을 때 백이 이렇게 두고 싶은데 이 수순은 역시 먼저 잡히게 돼요. 참 묘한 수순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흑이 이곳으로 두면 백의 최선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 단순하게 여기서부터 밀고 들어가는 수로는 결코 흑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백도 뭔가 이런 식으로 두어서 유가무가를 만들어 보면 안 될까? 하지만 흑이 이렇게 활로를 줄여가게 되면요, 이 수순은 유가무가가 아니라 백이 먼저 잡히게 돼요. 그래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지금은 어쩔 도리가 없겠죠. 이런 식으로 붙여가는 수가 그나마 최선이에요. 자, 지금 이거 붙여왔다. 흑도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여기서부터 단수를 쳐요. 백은 물론 연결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흑의 활로를 줄여와야 되는데 흑이 이곳을 때려내게 되면 여러분들 이 수순은 보시다시피 늘어진 패가 만들어졌어요. 한 수 늘어진 패로 흑이 백을 잡으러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이 정답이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실전이라면 여기 입구자 참 많이 생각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 수가 물론 이렇게만 두어준다면 흑이 깔끔하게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정말 엄청난 묘수가 숨겨져 있었죠. 백이 이곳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쪽 연결하면 이렇게 젖혀가는 순간 여기 자충이라 못 들어가요. 때려내도 연결하면 역시 유가무가 형태로 흑이 잡혀버렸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는 흑도 이곳을 때려내는 수가 최선인데 백이 이렇게 찝게 되면 이거는 빅이 되어서 흑이 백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실패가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으로 치받는 수 생각하고 싶은데 이 수 역시 여길 딱 갖다 붙이는 순간 상당히 곤란해져요. 자, 이곳을 막으면 젖혔을 때 여기 들어갈 수가 없죠. 보시다시피 흑이 유가무가 형태로 잡혀버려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흑이 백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묘수, 그 수가 바로 어디였습니까, 여러분? 여기 차렷하는 수죠. 백이 이렇게 흑의 활로를 줄여오면 또 한번 빈 삼각으로 쑥 들어가는 수가 좋고요. 자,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먼저 단수를 쳐서 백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백이 이런 식으로 아예 공통 활로를 만든 다음에 유가무가로 돌입하려고 한다면 흑은 그냥 활로를 메워가면 됩니다. 그래서 백을 잡을 수 있어. 역시나 성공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지금은 어쩔 도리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붙여가야 되는데 이곳을 붙여오면 흑도 여기서 단수를 치고, 자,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길 때려내는 순간 늘어진 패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흑이 늘어진 패를 만드는 것이 흑의 최선. 이 부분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